대한민국 ROTC 이십이 기 총동기회 읽어주는 소식지. 반갑습니다, 동기 여러분. 읽어주는 카드뉴스 이천이십오 년 칠월호입니다. 이십오 년 칠월 구일에는 이십이 기 수원지회 동기 모임이 있었습니다. 총동기회 이강복 회장과 윤보덕 사무총장이 방문하여 격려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원지회는 조남갑 회장과 박춘호 사무국장께서 봉사해주고 있습니다. 경인지회 칠월 정기 모임이 칠월 십구일 부천의 모처에서 있었습니다. 우인재 회장을 비롯한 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친목을 다지는 즐거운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안양지회에서는 칠월 이십일일에 열두 명의 동기들이 참석하여 칠월 정기 모임을 가졌으며 특별히 준비한 보양식도 즐기면서 우의도 다지고 후반기 일정에 대한 논의와 의견을 모으고 이어진 문성식 동기의 캘리그래피와 앱을 활용한 감성 마케팅 재능기부 강의가 있었. 이십이 기 북부지회는 칠월 이십오일에 의정부의 모처에서 서른 명의 동기들이 모여 칠월 정기 모임을 하였습니다. 김용식 회장은 인사말에서 매번 서울 모임에 참석해주는 열두 명의 의정부 지역 동기를 배려하여 의정부에서 개최한 배경을 설명하였고 이어진 동기들 간의 담소와 에피소드, 게임 등을 통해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둘둘족구단의 칠월 정기 모임은 은평구 구산중학교 실내체육관에서 이십삼 기 족구단과 친선 경기를 가졌습니다. 둘둘족구단은 매주 첫 주 토요일에 정기 모임을 하고 있으며 문성식 단장과 한길수 사무국장이 수고해주시고 있습니다. 둘둘산악회는 칠월 십구일에 관악구 국사봉에서 스물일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칠월 정기 산행이 있었습니다. 둘둘산악회는 매주 셋째 주 토요일에 정기산행을 하고 있으며 박정훈 회장과 장경석 사무국장이 수고해주시고 있습니다. 둘둘축구단은 매월 일, 삼, 오 주의 정기적인 축구 경기를 년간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삼십여 년간 시행하고 있습니다. 둘둘축구단은 김덕수 단장과 정현우 사무국장이 수고해주시고 있습니다. 유월에 이어 칠월 오일에도 알오티씨 합창단의 공연이 케이비에스 홀에서 있었습니다. 신현식 단장 등 여섯 명의 이십이 기 동기가 활동하고 있는 이번 공연에 많은 동기와 가족이 참석하여 축하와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이십일 대 집행부에서 하반기 총동기회 행사계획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문위원단 회의가 팔월 이십일에 그리고 구월 십일에는 차기회장 추천건 등으로 이사회가 개최됩니다. 이십이 기 당구대회가 구월 십팔일에, 사룡체육대회는 시월 십팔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정기총회 및 송년회가 십이월 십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스케줄을 미리 확인하시고 많은 참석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